주산천나 다시 한번 turnaround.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미탄티먼 같습니다. 현대무벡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에 있어서 눌러주다가 다시 한번 올려주는 이런 부분, 대단한 기업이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런 특징에 대한 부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보면 베사메 무초 뭐 그런 노래는 아니지만 하여튼 무메스 베스 무메스 뭐, 특이하죠. 그래서 자 현대그룹 계열사 현대무벡스가 강세의 모습, 현대신사옥 1784의 신개념으로 로봇 층간 이송 시스템에 대한 로보포트를 공급한다는 소식. 그래서 로보포트는 서비스 로봇을 층간 이동시키는 세계 최초의 로봇 전용 엘리베이터. 이거 굉장히 혁신적이죠 보면 이런 점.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네이버랩스와 네이버와 협력해서 로보포트를 개발했다. 개발한 게 아니고 개발했다는 거죠. 이런 부분 완료형 이런 부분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부분 개발했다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2020년 4월 개발에 착수해서 9월 시제품 제작 및 테스트를 거쳐서 지난해 6월 신사옥 현장에 설치한, 그래서 장기간 심층 실험 가동을 통해 시스템을 안정화한 개발 착수 2년 만에 상용화에 성공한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로보포트는 10개의 캐리어가 순환해 더 많은 로봇 이송이 가능하고 ARC 제어로 물동량에 맞춰 캐리어 수량이 자동 조정돼 운용 효율이 극대한 이런 어떤 부분. 그러니까 뭐 로봇하고 엘리베이터 같이 타기 좀 그러니까 로봇 전용을 또 만든 거죠. 뭐 이런 부분 겁나게 레전드인 그런 어떤 부분이 되네요. 그래서 가동 중 로봇 이탈 방지를 위한 자동 차단 장치를 적용해 안정성을 높였어. 로봇만 탑승이 가능해 사람 동승 방식의 불편함을 개선한 이런 어떤 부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빌딩 내 로봇 운용 사례가 증가한 만큼 로봇포트를 더욱 고도한 신모델. 와 형들아, 이런 부분 엄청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형들아 앞으로에 있어서의 이러한 어떤 로봇 포트의 이 고도화의 이 폭풍 성장세는 기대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형들아. 그래서 결국 레전드 될 수 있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된다. 예, 그렇게 해서 형들아 결국 올해가 다시 한번 잘 나가는 모습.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스마트 물류 자동화를 비롯해 PSD에 대한 IT 서비스에 대한 고도화, 이런 어떤 부분이 다시 한번 힘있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또 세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또 나와주지 않을까, 뭐 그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다 뭐 이렇게 착착착 되다가 또 잘 나가는 모습에 대한 부분, 엄청난 모습에 대한 부분 또 나와줄 수 있겠죠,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좋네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자, 이런 부분. 자, 그렇게 해서 수급에 대한 부분, 외국인들 이렇게 잡아주고, 외국인들 잡아주고, 기관들 잡아주니까 형들아, 이런 부분에 다시 한번 터닝에 대한 부분 굉장히 또 세게 나와주는 모습에 대한 부분. 또 이게 이제 쿠팡 형들아, 쿠팡 240억 규모의 컨베이어 공급을 하는 이런 점. 자, 물류 자동화와 IT 서비스 업체 현대무벡스가 쿠팡과 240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맺었던 요런 어떤 점. 그래서 쿠팡과 242억 8천만 원, 8천만 원 좀 깎아줄 거 그랬나? <laughs> 제가 계약한 건 아닌데 아무튼 쿠팡의 용인투 풀피먼트 크로스벨트의 숄터와 컨베이어 구축공사 계약을 완료했다는 그런 점에서, 자, 이는 지난해 매출 12.3에 해당하는 규모고, 계약 기간이 지난달 15일에 오늘 2022년 2월 10일까지 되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된다. 이런 부분 겁나게 좋죠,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추가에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레전드 되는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현대무벡스 형들아, 기업을 한번 보면요. 기업에 대한 부분, 자, 4,111억 원. 시총 많지 않네. 그래서 외국인 보유가 0.14. 외국인이 없다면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는, 없다는 거는 내가 진입한 다음에 외국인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로망을 꿈꿀 수 있겠죠, 보면. 근데 미리 막 99% 막 다 들어가 있으면, 외국인들이랑 50% 다 들어가 있으면, 내가 밑밥 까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자, 현대 엘리베이터가 64.33, 그 다음에 HMM이 13.53이 되는 이런 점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 동사는 물류 자동화와 승강장 전문 IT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그래서 냉장과 냉동, 유통과 택배, 다양한 어떤 고객에게 생산 설비와 창고 터미널, 물류 프로세스 자동화를 구현하는 그런 어떤 기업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 베트남 시장의 선점을 위해 2020년 베트남 현지를 설립했고 냉동 창고 기수주했고요. 이를 거점으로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의 사업을 확장한 이런 부분. 야, 근데 로봇들의 어떤 엘리베이터를 만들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대단하죠, 보면. 예, 그런 부분. 그래서 그런 부분 또 엄청난 부분이 된다. 뭐 이런 점을 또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매출액이 1720억, 1975억 원, 2401억 원, 영업이익이 102억 원, 166억 원, 154억 원 되는 이런 점이 되겠고, 따박따박 돈 잘 버네요. 그래서 자본총계가 650억, 951억, 1267억 원 되는 그런 부분에 부채 적고 유보율 많은 이런 부분, 영업이익이 5.96, 8.38, 6.42가 되는 5.96, 8.38 형들은 6.42가 되는 이런 부분 굉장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ROE에 대한 부분이 10.38, 14.08, 7.33이 되는 이런 부분에 다시 한번 좀 터닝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나와주는 모습이 또 충분히 볼 수 있다. 예, 이렇게 해서 기업에 대한 부분 현대그룹 빌딩에 있네. 이런 점. 예, 그래서 자, 376명이 근무하는 그런 부분. 그래서 유상증자, CP 전환, 액면분할, 기업합병 뭐 이렇게 있고, 자, 연결회사가 현대 물류 자동화 설비 뭐 이렇게 되는, 그렇게 해서 배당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배당을 좀 많이 줘야 돼. 보면 배당이 0.95 형들아 30원, 물론 50, 10원 떨어졌어. 바닥에서 주워야 되겠죠, 보면. 그렇긴 한데 기업이 배당을 좀 배당 성향이 좀 높으면 좋죠. 그렇게 해서 자, 이런 부분이 됐다. 외국인들 좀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부분 또 충분히 있겠다. 그래서 자, 보면요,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리치 형이 말해준 요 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의 가치를 결정하는 요소는 무엇인가? 결론은 항상 이익과 자산으로 귀결된다. 이런 어떤 점에 피터 리치 형이 말해준 이런 어떤 부분. 예, 그렇죠. 회사의 가치를 결정하면 이익이죠, 이익. 그 다음에 꼭 자산이 꼭 들어가는 건 아닌데, 예, 자산도 되는. 그래서 이익과 자산이다 보면. 이런 점. 회사의 가치의 어떤 비즈니스가 또 비즈니스 모델이 바뀐 것도 가치를 또 결정할 수가 있죠. 보면 경쟁자들이 있다가 갑자기 경쟁자들이 다 없어져서 그래서 나만 노다지야 보면 그런 부분 굉장한 어떤 부분이 되는 그런 측면이 있겠죠. 그래서 자, 현대무벡스 보면 추가에 있어서 바닥선에서 역전의 양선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음봉에 눌려주다가 다시 양손으로 해서 주가에 있어서 강력한 모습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나와줄 수 있겠죠. 그래서 날씨가 형들아, 실시간으로 날씨는 좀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저는 뭐 예, 주말 농부이기 때문에 예, 또 보면 날씨 체크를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날씨는 막 시시때때로 막 변하더라고, 기상청 예보가. 그래서 주말 농부는 형들아 항상 뭐여죠? 항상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비 오기 전에 타이밍을 잘 노려갖고 비 온 다음은 비 오기 전에 땅에 뭘 심어야 되고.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주가의 바닥선에서 형들아, 주가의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레전드의 불기둥 랠리가 나와주는 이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양손으로 해서 강하게 올려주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